국정 운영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장차관 여러분과 각급 기관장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퇴임식까지 맡은 바 소임을 다할 수 있도록 계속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계속해서 모든 부처가 혼연일체가 되어 국정 운영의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공한 정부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청렴하면서 국민의 호응과 성원을 바탕으로 성과를 내는 정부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내각이 열과 성을 다해서 반드시 성공한 정부를 만들어냄으로써 우리 모두가 내각의 일원으로 봉사한 데 대한 자긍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합니다.